오자마자 세 번째 오고 나서 AW 점프. 안녕하세요, 토붕입니다. 오늘 영상은 데저트 초보자분들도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적인 위폭 강좌 영상입니다. 랭크전 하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초보자분들을 위한 위폭 강좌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목욕탕 폭입니다. 이 목욕탕은 스나수들이 많이 가는 포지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빼꼼으로 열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놓고 삐렁을 열고 있죠. 이 목욕탕 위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류탄은 다이나를 장착하셔야 합니다. 여기로 오셔서 에임은 여기 신전 이 가운데 사이에서 올리다가 여기 태양 맨 윗부분 여기 사이에서 에임 대고 위로 올려요. 이렇게. 그리고 W 누르면서 점프하고 착지하기 전에 던져야 수류탄이 제일 멀리 날아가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와서 W 누르다가 태양 맨 위에 에임 두고 W 점프. 서든은 점프를 하고 착지하기 전에 던져야 수류탄이 멀리 나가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점프를 하고 착지하기 전에 던져야 해요. 이 서든어택은 점프를 하고 바로 던지면은 수류탄이 얼마 가지 못하고 떨어집니다. 착지하기 전에 던져야 수류탄이 목욕탕까지 쭉 나갑니다. 다음은 B설트 폭입니다. 아까랑 똑같은 위치입니다. 여기 오셔서 에임을 요 벽돌 위로 이 태양 기준으로 만나는 지점, 이 벽돌이랑 이 태양 여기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요 벽이랑 요 태양 여기 맨 윗부분 만나는 지점 여기 에임 두시고 점프하고 착지하기 전에 던지면 됩니다. 그 다음엔 깨벽폭입니다. 센 박스 앞에 여기로 와요. 여기로 와서 에임을 여기 모서리 부분, 왼쪽 모서리 부분 대시고 W 점프하면서 던지면 됩니다.
여기서 중요한 점은 W 누르자마자 점프를 하면 안됩니다. W 누르면서 한 여기까지 나와야 돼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한 여기까지 나와서 점프. 이 폭을 삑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니까 W를 너무 짧게 누르고 점프를 해요. 그럼 당연히 삑이 나죠? W를 누르다가 요 정도까지 나와서 점프를 눌러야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벙커폭입니다. 이 벙커는 제일 잡기가 까다로운 자리예요. 여기서 앉기 연타를 하면은 이게 화덕이 걸려가지고 쌍문에서 여기가 안 보여요. 그리고 보인다 하더라도 머리밖에 안 보이죠. 그래서 이 벙커는 잡기가 정말 까다로워요. 하지만 여기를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위폭으로. A숏 요 구석으로 옵니다. 구석으로 오셔서 요 벽이랑 요 벽 만나는 지점 대충 여기죠. 그리고 W 누르면서 던지면은 벙커폭이에요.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구석으로 와서 만나는 지점 대고 W. 그 다음에는 B패스 폭입니다. 블루가 초반에 연막을 던지고 이렇게 패스를 하죠. 그때 여기를 넘어가는 적을 죽이는 폭입니다. 수류탄을 다이나 장착하셔야 합니다. 이 폭은 난이도가 좀 높은 폭이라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 있죠. 하나, 둘, 셋. 여기 세 번째 줄로 와야 돼요. W 누르다가 이 세 번째 줄까지 와요. 이 데저트에는 여기까지 안 보이는 투명벽이 있어요. 그래서 수류탄을 던지면 떨어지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떨어져요. 그래서 저 벽을 넘겨야 돼요. 이건 연습 모드에서 던지면은 대충 감이 잡히는데 요 투명벽을 넘겨야 해서 한 에임을 이렇게 높게 올려야 됩니다. 그리고 W 누르면서 점프와 함께 던지면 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세 번째 줄까지 와야 돼요. W 누르면서 오다가 딱 왔을 때 점프! 이 벽을 넘겨야 됩니다. 여기에 있는 안 보이는 투명 벽을 넘겨야 돼요. W 누르다가 이 세 번째 줄, 여기 이 세 번째 줄 왔을 때 A, W 점프, A, W 점프 하고 에임을 올려서 던지면 돼요. 자, W 누르다가 A, W 점프.
실전처럼 던지겠습니다. 바로 오자마자 세 번째 오고 나서 AW 점프. 오늘 이렇게 데저트에서 꼭 필요한 위폭을 강좌를 해봤습니다. 모든 맵에는 위폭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정말 쉽고 던지면은 킬을 할 수 있는 위폭, 그것만 배우셔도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알려준 폭은 데저트에서 어느 구간에서든 던지면은 쉽게 킬을 할 수 있는 위폭들입니다. 연습 모드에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내일은 이탈리아 위폭 영상이 올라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